오늘 이강인의 선제골보다 주목해야 할 점이 하나 있다. 파리의 공격 과정 대부분이 이강인을 거쳐서야 비로소 해결되었다. 음바페나 뎀벨레는 이강인이 중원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깨달아야 한다. 최근 유럽 축구계에서 PSG의 주전 이강인의 엄청난 활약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4일 파리의 홈 구장에서 펼쳐졌던 2023 트로페 데 샹피온에서 파리가 톨루즈를 꺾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날 선발 출전한 이강인은 전반 3분 상대의 오른쪽 측면을 파고든 뎀벨레가 가운데로 내준 공을 가볍게 마무리해 선제골을 터뜨렸고 전반 44분 터진 추가골에도 기점 역할을, 그리고 이날 가장 하이라이트였던 오버헤드킥까지 선보여 경기 최우수 선수에 선정되었는데요. 이날 경기를 지켜본 수많은 해외 매체에서도 대한민국 선수가 PSG 소속으로 컵대회 결승전 MOM은 대단히 이례적이다. 게다가 오늘 그가 보여준 오버헤드킥은 그의 공격수로서의 재능도 뛰어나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최근 이강인은 엔리케 감독에게 잦은 포지션 변경으로 어려움을 겪기도 했지만 그 위치에서 해답을 찾아내는 모습으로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다. 라며 골문 앞 문전 상황 뎀벨레의 패스를 정확하게 마무리했던 이강인의 결정력에도 찬사를 표했습니다. 이번 이강인의 맹활약을 지켜본 수많은 축구 매체에서도 64년 만에 아시안컵 우승을 도전하는 대한민국의 스쿼드는 말 그대로 드림팀이 되었다라며 손흥민과 김민재 그리고 파리에서 맹활약 중인 이강인이 있는 대한민국이 아시안컵 우승을 따내지 못하는 게 이상할 정도라고 표현하기도 했는데요. 엔리케 감독의 극찬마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PSG의 레전드이자 인간계 최고의 공격수라고 불렸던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의 발언이 현재 엄청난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한 프랑스 매체에서 분석가 패널로 참석해 이번 경기를 지켜본 즐라탄은 놀랍게도 이강인의 득점 장면보다 주목해야 할 점이 있다라고 말문을 열며 파리의 공격 대부분이 이강인을 거쳐야만 비로소 해결되었으며 위치를 가리지 않고 매경기 발전하는 이강인이야말로 PSG의 진정한 보물이라고 극찬을 표했고, 이를 지켜본 수많은 현지 팬들도 즐라탄이 오늘처럼 다른 선수를 칭찬하는 경우를 본 적이 없다라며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더 플래닛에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이강인은 시즌 초반 부상과 아시안게임 차출 등 많은 경기에서 나서지 못했지만 한국 대표팀에서 돌아온 직후부터 팀의 핵심 선수로 자리를 잡아나갔습니다. 중앙 미드필더, 윙어, 가짜 9번 등 엔리케 감독의 지휘 아래 다양한 포지션을 책임지며 PSG에서 없어서는 안 될 선수가 되었는데요. 하지만 일부 프랑스 매체들로부터 혹평을 받아온 것도 사실입니다. 프랑스 언론의 비판의 핵심은 이강인의 일관성, 심지어 몇몇 B급 매체에서도 챔스 우승을 노리는 PSG에서 이강인은 과대평가되었다며 혹평을 날리기도 했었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이러한 비판이 계속되자 고작 한 시즌도 뛰지 않는 선수에게 많은 요구를 하는 것 자체가 부당한 일이라며 이강인의 다재다능함은 언젠가 빛을 발할 것이라고 언론에 맞서기도 했는데요. 그리고 이강인은 이러한 비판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확실하게 증명해냈습니다. 경기 시작 단 몇 분 만에 뎀벨레의 cutback을 왼발 슛으로 마무리해 팀의 선제골을 뽑아냈는데요. 축구 전문가들은 이 골에 대해서 자칫하면 톨루즈에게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는 경기 분위기를 단번에 휘어잡게 만든 귀중한 득점이었다며 찬사를 표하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이강인의 득점 이후 파리는 여유롭게 볼을 돌려가며 침착한 경기 운영을 이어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파리의 패스 미스가 계속되며 공격 과정이 답답해졌고 이강인을 거쳐야만 비로소 이러한 흐름이 원활하게 진행되었다. 이번 경기 엔리케 감독이 계속 이강인을 외치는 이유가 있다. 전반 29분 바르콜라가 이강인에게 패스를 주고 달려나가는데 이강인은 단 한 번의 터치로 그의 입맛에 맞는 패스를 전달해준다. 원터치로 이러한 템포를 살려내는 정확도는 월드 클래스조차 쉽게 가능한 것이 아니다. 후반 59분 파리가 볼을 돌려내다가 이강인에게 패스를 전달하는데 이강인은 일말의 지체함 없이 대지를 가르는 미친 패스를 보여준다. 상대의 마크맨도 패스를 예상하고 같이 뛰는 상황인데도 정확하게 들어간다. 저런 패스가 쉽게 들어간다는 건 말처럼 쉬운 게 아니다. 라며 압박까지 발아내며 저런 패스를 구사하는 건 거의 재능의 영역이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이강인의 활약상을 눈앞에서 지켜본 엔리케 감독 또한 우리는 여러 위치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선수와 고품질 스쿼드를 갖추고 있으며 이것은 상대에게 예측할 수 없게 만든다. 이러한 다재다능을 팀에 부여한 이강인은 이미 팀의 핵심 선수라고 생각한다. 라며 오늘 이강인의 활약에 큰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경기 후 트로피 세레머니에서도 음바페가 이강인에게 다가가 직접 트로피를 건네는 모습이 포착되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시상식에서도 이강인은 주장 마르키뇨스의 바로 옆자리에서 축하 세레머니를 해 팀에 완벽하게 적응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PSG의 나세르 회장 또한 이강인을 안아주며 오늘 공로를 치하해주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PSG의 레전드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의 발언이 현재 축구팬들 사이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PSG의 레전드 자격으로 이번 경기를 지켜본 즐라탄은 오늘 이강인의 활약을 지켜보며 득점보다 그의 중원 영향력을 주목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나는 평소 선수들에게 칭찬은 잘 하지 않지만 오늘 이강인의 모습은 정말 감명 깊게 지켜봤다. 선제골도 선제골이지만 가장 칭찬하고 싶은 것은 남다른 중원 장악력이다. 압박을 받는 상황에서도 원터치로 전개를 이어나가는 게 아주 일품이었다. 상대 선수가 뒤를 잡고 있는데도 한 번의 패스로 전개를 하는 건 그리 말처럼 쉬운 게 아니다. 실제로 이번 경기 이강인 없이 공격 전개가 전혀 되질 않았다. 엔리케 감독이 이강인의 쓰임새를 정확히 알고 있는 것 같았다. 솔직히 아시아인 선수가 파리에서 뛰고 있는 것도 신기한데 주전으로서 그것도 핵심으로 뛴다는 건 확실히 칭찬해야 한다. 음바페나 뎀벨레는 이강인이 중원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깨달아야 한다. 그는 고작해야 데뷔 시즌이고 적어도 10년 이상은 이 팀에서 뛸 수 있는 귀중한 존재이다. 라며 이강인이 현재 파리에 있어서 보물과도 같은 존재라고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러한 발언을 접한 현지 팬들도 뜨거운 반응을 보였는데요. 즐라탄이 이 정도로 누군가를 칭찬한다는 건 정말 드문 일인데 이강인은 예상했던 것보다 더 큰 step up을 보여주고 있어. 오늘 경기 다 지켜봤는데 이강인이 아니었으면 공격 전개가 되질 않더라. 이강인은 오른발 패스도 잘하던데 얼마나 많은 연습을 했는지 확실히 보이더라고 등등 이강인을 향한 칭찬의 메시지가 가득했습니다. 이강인의 활약으로 인해 국내 팬들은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이 완전체가 되었다며 이번 아시안컵에서 반드시 우승컵을 들어올리길 희망하고 있는데요. 부디 대한민국 선수들 모두가 큰 부상 없이 좋은 활약을 펼쳐 꿈에 그리던 우승을 차지할 수 있길 간절히 응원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